본격적으로 자동차를 구경하는 고객들. 이에스티제이 고객은 꼼꼼히 차량을 살핀다.
어떠세요? 괜찮은 차들이 많죠?
네, 뭐
지금 보시는 차종들은 전부 다 비엠더블유 코리아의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체크를 마친 차량들이고요. 더불어서 도이치 오토월드 내의 피엔에스 성능 점검까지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체계적인 걸 좋아하는 이에스티제이는 설명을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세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잘해주는 걸 좋아한다.
<laughs> 그러세요?
반대로 아이에스에프피는 느낌이 중요하다. 미술 작품을 보듯 차량을 구경하는 아이에스에프피.
차도 느낌이 중요하니까요. 천천히 관찰해 보시고 느껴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고객은 주은탁 대리의 말에 편안함을 느끼고 차를 좀 더 느껴본다.
그럼 이 차 혹시 보험 이력이랑 서비스 센터 방문 이력을 좀 알 수 있을까요?
역시 꼼꼼하십니다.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는 진짜 거의 새 차나 마찬가지예요. 정말 안목 있으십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요.
아, 근데 혹시 사고 이력을 숨기거나 위조할 일은 없겠죠?
네.
솔직한 이에스티제이는 허튼 수작을 싫어한다.
도이치에서 한 번, 그리고 비엠더블유 코리아에서 한 번, 이렇게 이중으로 보장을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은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
시승도 바로 가능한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너무 좋죠.
네.
남자 고객은 자신보다 더 철두철미하고 꼼꼼한 딜러에게 감동한다. 주은탁 대리의 노력에 남자는 구매를 결심한다.
지금 이 차량 내역들 보시면 사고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은탁 대리는 오후에도 최선을 다해 고객 응대 중이다.
여기서 보셔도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저 정말 죄송한데 아까 그 빨간색 모델로 바꿔도 될까요?
네.
너무 예뻐서 자꾸 생각나서.
물론이죠. 가능하세요. 다시 한번 가서 보시겠어요?
그래도 돼요?
네.
주은탁 대리는 고객에게 공감해주며 고객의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
다시 보니까 이게 더 예뻐 보이네.
고객님, 천천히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고객은 주은탁 딜러의 배려에 차량 구매를 결심한다. 자신만의 노하우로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주은탁 대리의 하루가 마무리되어 간다.
오늘 고된 하루를 마친 주은탁 대리. 하지만 전시장을 찾은 고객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 감사한 하루였다. 고객들의 필요를 파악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 그것이 오늘날 그를 BMW BPS 최고의 에이스로 만든 비결이다.